네, 일 분 식당입니다. 오늘은 가마꿉 당하점이라는 치킨집을 다녀왔습니다. 요즘 들어 닭을 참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실내는 꽤나 큼지막했고요. 간판부터 시작해서 전반적으로 깔끔하다는 인상이 좀 듭니다. 어, 일단 바로 치킨부터 보죠. 두 마리가 나오는 메뉴로 선택했습니다. 두 마리 세트 이만 오천 원이니까 한 마리에 만 삼천오백 원인 셈이죠. 가격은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이 정도면 괜찮죠. 어지간한 브랜드 치킨 매장에서 먹어도 어, 한 마리에 만 원 후반대 그냥 가는데 뭐 여하튼 첫 번째 먹은 건 양념치킨입니다. 딱 봐도 튀긴 건 아니죠. 구운 치킨입니다. 저는 이런 류의 치킨이 요즘에는 조금 더 좋아요. 튀긴 치킨은 확실히 그만한 장점이 있죠. 바사삭한 맛도 있고 개인적으로는 튀긴 치킨을 훨씬 선호하기도 합니다. 근데 먹고 나면 조금 더 더부룩한 느낌이 드는 건 사실이죠. 이렇게 굽는 치킨은 먹고 난 후에 더부룩함이 확실히 적어요. 아마도 그런 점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. 보시면 살짝씩 검게 그을린 부분이 있는데 뭐 일부러 그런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먹음직스러워 보였어요. 그리고 매울 줄 알았거든요. 안 맵고 적당히 달콤합니다. 달콤한 맛도 잔잔하게 들어와요. 그래서 의외로 자극적이지 않았습니다. 만약에 나는 조금 더 센 맛을 원한다 하신다면 소스에 찍어 드시면 될 거예요. 이거는 양파 소스인데요. 모르고 먹었을 때는 치즈가 들어간 소스인가 싶었어요. 약간 더 풍미를 살려줬거든요. 그런데 양파 소스라고 합니다. 의외였어요. 양파라고? 양파 느낌이 하나도 안 났거든요. 그리고 이 치킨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저는 이게 더 좋았어요. 왜냐하면 원래 제가 양념치킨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여기 양파 소스가 되게 맛있어요. 그래서 양념이랑 먹으면 서로 맛이 부딪히는 느낌이에요. 아, 뭐랄까, 어, 둘 다 맛있긴 한데 양념 소스는 이 소스대로의 맛이 조금 더 좋아요. 그래서 굳이 찍어 먹지 않아도 될 것 같은 느낌. 근데 이 치킨은 살짝만 구워져 있는 정도라 소스랑 찍어 먹으면 훨씬 더 잘 어우러져서 어, 계속 손이 가는 그런 느낌인 거죠. 그리고 떡볶이입니다. 어, 처음에 나왔을 때는 치킨집에서 굳이 왜 떡볶이를 팔지 싶었는데 먹어보니까 의외로 색다른 면도 있고 맛도 되게 괜찮아서 어 뭐야 이랬던 것 같아요. 일단은 떡의 식감이 참 특이합니다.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길게 늘어져 있죠. 어, 툭툭 끊기지 않고요. 쫀득한 느낌이 가득했던 식감이었어요. 그리고 국물도 떡볶이 맛만 강한 게 아니라 약간의 깊은 맛도 있었고요. 그리고 제가 갔을 때 직원분들이 좀 어려 보였거든요. 그런데도 되게 친절하게 잘 서빙을 해주시는 게 좀 인상 깊었습니다. 식사하고 주변을 한번 돌아봤는데 치킨집이 엄청 많더라고요. 네이버에 검색해보니까 근처에만 열 군데가 넘게 있어요. 그래서 놀랬습니다. 경쟁하는 곳이 많아서 그런가 직원분들의 친절도나 가게의 청결 이런 거를 계속 부채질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지인 것 같아요. 아무쪼록 일 분 식당이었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